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정TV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무한의 계단. 아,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한번 해볼 건데, 아! 맞습니다. 아, 바로 나와버렸네. 바로 드디어 밍모 캐릭터가 있는데 비지니스맨 밍모라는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거를 여는 방법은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총 20만 명만 쓸 수 있습니다. 전 이미 썼고, 뭐야, 죄송합니다. 광고 나와가지고. 비지니스맨 밍모를 얻는 방법은 스페셜 퀴즈 여기에 있는데 이 쿠폰을 입력하시면 돼요. 여기서 짜잔! 님 썼기 때문에. 자, 이거 그냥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고, 이렇게 달리면은 뒤에 노란색 불빛이 생깁니다. 노란색 불빛이 생기고 뒤에는 노란색 불빛이 생깁니다. 그리고 죽을 때는 이게 안경이 자, 이게 꽃이잖아요. 근데 안경을 쓰고 있는 꽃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안경이 있어요. 맨 처음엔 이게 뭐지? 검은색 썩은 건가? 이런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안경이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옛날에 이 폭풍인간과 잠깐만요. 이 폭풍인간과 인간과 마라토너, 이 두 친구들은 여러분들 아직 못 보셨으니까 지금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막 약간 환상 같은 게 이거를 끌어보세요. 알려주시고, 자, 그리고 이번에 마라토너였나? 마라토너였나? 마라토너. 달리던 뒤에 약간 성 같은 게 생깁니다. 약간 성 같은 게 생기는데, 오케이. 아, 제가 무한의 탑을
라라라라라
캐릭터. 지금은 공주라는 캐릭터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이런 공주. 죄송합니다. 광고 나와가지고.
라라라라라.
일단 금메달을 따야 되기 때문에 가자고요. 뒤에 꽃이 생기고 핑크색 드레스와 노란색 머리가 생깁니다. 일반 의사인데 지금 루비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제가 뭐야, 공주라는 캐릭터가 여기 있나? 그러나 너무 레전드인데 있었으면 좋겠다. 왜 여기 근데 왜 반짝거리지? 있다. 나 기사도 나 여기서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제가 제일 힘들게 얻은 이렇게 파도 이런 모양 같은 게 생기고, 약간 파도 모양 같은 게 생기고, 그리고 이제 유리꽃에 유리는 진짜 유리야 몸체가. 그래서 유리인간이죠. 자, 일단 여기서 인터뷰 끝났고요. 자, 그러면 뭐하지? 마지막으로 아 맞다. 오늘 어느 캐릭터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뭐 보여? 페오리, 사마의, 그리고 이거 우주선수 보여드렸죠? 이게 우주선수는 위에 링 같은 거 있잖아요. 코인 코인 아라비아 콜롬비아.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얘는 빨리 뭘 타고 있어요. 빨리 빨리 너무 빨리 달려. 이렇게 물파리 사마이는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거. 파란 계단이면 더 안 돼요. 사마이 끝났고, 자, 이번 여러분들은 이 캐릭터는 보셨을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일단 여기로 보면 저 뒤에 계단이니까 발만 보고 가야 돼. 19계단. 어우, 이 친구로는 나 1000계단 불가능할 것 같아. 내가 10,000계단을 가도 이 친구는 내가 1000계단 불가능할 것 같아. 일단 한번 가볼게요. 100계단만. 어우야, 100계단 가다. 어우, 야, 100계단은 겁나 힘드네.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누가 나올래? 엔지니어. 엔지니어. 엔지니어는 하도 11호 다니는데 너무 네, 너무 잘해요. 자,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래곤 건데 변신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기지 빠가다처럼 변신한 3, 2, 1, go! 슈! 자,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게 제일 방해가 안 돼. 변신술 내가 가지고 있는 거죠. 늑대인간 기계공학자 지금, 아, 이거 못 먹네. 잠깐만요. 얘 도전생. 자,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